그래서 풍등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열기구라 생각하면 돼요. 비닐봉지가 있는데 여기에 뜨겁게 열을 가할 수 있는 촛불이나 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온도가 올라가겠지. 이 안에 있는 공기의 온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부풀어 올라요. 조금 더 많이. 부풀어 오르면 뜬다는 거야. 왜 뜰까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 1학기 때 배웠을 거야. 뜬다는 것은 부력과 중력을 비교했을 때 부력이 크면 뜨는 거야. 맞지?
네.
부력은 뭐랑 관련돼 있어요? 그 물체에 뭐랑 관련돼 있어요?
기체.
중력은 뭐랑 관련돼 있어요? 기억나야 돼. 부력, 중력부터 해볼게요. 중력은 뭐랑 관련돼 있어요? 그 물체의 무게니까 무게가 중력이거든.
무게.
뭐랑 관련돼 있어?
무게.
질량과 관련돼 있죠. 질량이 크면 무게가 큰 거야. 맞지?
네.
질량은 알고자 하는 거고 무게는 측정하는 거잖아. 맞지?
네.
질량을 알고 싶어서 무게를 측정하는 거야. 기억나야 돼요.
네.
맞나요? 부력은 뭐랑 관련돼 있어요? 그 물체의
기체.
부피, 크기, 부피와 관련돼 있어요. 부피가 크면 클수록 부력이 커져요. 헬륨 기체가, 헬륨 풍선이 왜 뜰까요? 잘 봐요. 고무 풍선이 있는데 얘가 무거워. 부피는 작은데 헬륨 기체를 넣어주니까 헬륨 기체도 질량을 가지고 있어서 이 무게도 커지는데 헬륨 기체가 너무 가벼워. 질량이 작아. 그래서 늘어나는 게 중력, 무게가 커지는 게 조금씩 늘어나는데 부피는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야. 그래서 뜨는 겁니다. 부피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, 즉 부피가 커지는 효율 또는 커지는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뜨는 거예요. 질량이 증가하는, 즉 무게가 커지는 효과는 적은데 부력이 커지는 효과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뜨는 거예요. 왜? 가벼운 걸 집어넣는데 부피는 어마어마하게 커지니까. 그래서 뜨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야. 따뜻하게 했더니 얘 부피가 커졌어. 점점 부풀어 올라와서 떠오르는 겁니다. 그럼 왜 부피가 커질까가 이제 중요한 거야. 왜 뜰까 보다는 왜 떠오르는가 하면은 이것도 잘못된 질문이야. 부력 때문에 뜬다고다, 핵심은. 그럼 왜 부풀어 오를까가 물어봐야 돼. 왜 뜨거운 걸 집어넣으면 왜 이 비닐봉지가 부풀어 오를까? 이게 이 단원의 핵심 질문일 건데 거꾸로 잘못된 질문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질문만 잘해도 해답을 얻을 수 있어요. 질문을 어떻게 잘하느냐에 따라서.